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폭염이 이어지면서 건설 현장 노동자가 숨지는 등 인명피해가 잇따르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은 폭염 속 가뭄이 이어지면서 생활용수와 농업용수 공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폭염에 냉방기기 사용이 늘면서 칠월 역대 최대 전력 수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구월까지 이만 오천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비상근무 체계에 들어갔습니다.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먹은 뒤 감염병에 걸린 환자가 최근 한 달 새 두 배 가까이 늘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리와 식사 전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을 씻고 음식은 충분히 익혀 먹는 게 좋습니다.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이 한국인 면역 유전자에 특화된 분석 도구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를 활용해 자가 면역 질환인 루푸스의 발병에 관여하는 핵심 유전자도 규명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은 폭염 속 마른 장마가 이어지면서 가뭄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저수지는 바닥을 드러냈고 물 사용이 늘어나는 피서철까지 겹쳐 생활용수와 농업용수 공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송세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릉 지역 주요 상수원인 오봉 저수지 상류입니다. 바짝 말라붙은 저수지 바닥은 풀밭처럼 변했고 한때 물에 잠겼던 나무들은 밑동까지 보입니다. 평소 같으면 어른 키를 훌쩍 넘게 물이 차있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바닥이 훤히 드러나 있습니다. 장마철인데도 비다운 비가 내리지 않고 대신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때 아닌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올해 강릉의 누적 강수량은 이백삼십오 밀리미터로 평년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오봉 저수지 저수율은 삼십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고 농업용수는 지난달부터 제한급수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강원 동해안 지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메말라 쩍쩍 갈라진 논밭을 바라보는 농민들은 속이 타들어갑니다.
그 사실상 하루, 하루 종일 뿌렸습니다. 한 뱀을. 그런데 그게 한 이틀 후면은 또 마릅니다. 그 마르면은 하루만 지나면은 그 별은 다 죽습니다.
물 사용이 늘어나는 피서철을 맞아 생활용수 공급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금 추세라면 다음 주 후반부터는 생활용수 제한급수가 불가피합니다.
강릉시는 하루 만 오천 톤 규모의 대체 수원을 확보하고 물절약 운동도 벌이고 있습니다.
대형 아파트나 그다음에 이제 호텔, 콘도 부분에 대해서 그 저수지에서 올라가는 급수 그 가압량을 좀 조절해달라고 협조를 했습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에는 당분간 단비 소식이 없어 가뭄 피해가 현실화되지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YTN 송세혁입니다.
연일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온열질환 사망자 세 명 중 두 명이 육십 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이천십일 년 온열질환 감시 체계를 가동한 이후 지난해까지 온열질환으로 숨진 사람은 모두 이백삼십팔 명입니다. 최악의 폭염이 닥쳤던 이천십팔 년에만 마흔여덟 명이 숨졌고 이천이십삼 년과 지난해에도 각각 서른두 명, 서른네 명이 사망했습니다. 연령별로는 팔십 대 이상이 칠십육 명, 칠십 대가 쉰 명, 육십 대 서른 명으로 육십 세 이상 사망자가 육십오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발생 장소는 논밭이 칠십육 명으로 가장 많았고 집 서른다섯 명, 길가 서른세 명 순이었습니다. 폭염 속에도 비닐하우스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기 과천시에 있는 꿀벌마을 주민들인데요. 비닐하우스 마을을 오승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비닐하우스가 모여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살림살이가 가득합니다. 사백오십여 가구, 칠백오십여 명의 주민이 사는 경기 과천시 꿀벌마을의 비닐하우스 집입니다. 폭염 속 비닐하우스는 그야말로 찜통입니다.
이렇게 무슨 열, 요즘에 날씨가 더운데 무슨 열사병 걸려서 뭐 죽으라는 것 같아서 정말 참담할 뿐입니다.
이곳 주민들의 집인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왔습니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이렇게 땀이 줄줄 흐르는데요. 온도계로 집안 온도를 재보니 무려 사십 도가 넘는 것으로 나옵니다. 지난 삼월 꿀벌마을에 난 화재로 일부 가구는 전기와 수도까지 끊겼습니다. 선풍기도 못 틀고 냉장고도 텅텅 비었습니다. 견디다 못한 일부 주민들은 마을회관으로 대피했습니다.
지금도 많이 덥잖아요. 근데 어쨌든 오후만 되면은 더 많이 찜질이니까는 들어올 수가 없죠.
꿀벌마을은 삼 기 신도시 개발지구에 포함돼 연말부터 철거를 앞두고 있는데 일부 주민은 새로운 거처를 마련하는 것도 걱정입니다. 개발사업 주체인 한국토지주택공사와 경기주택도시공사는 공공임대주택 입주를 제안했는데 주민들은 보증금과 월세가 부담돼 이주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여기 공동생활이 아닌 조그만 기어가는 들어가는 데라도 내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소망이고.
아직 뾰족한 해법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오늘도 꿀벌마을 주민들은 비닐하우스 집에서 무더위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YTN 오승훈입니다.
폭염에 전력 수요가 급증하자 한국전력이 칠월에서 구월까지 이만 오천여 명의 인력을 투입해 비상근무 체계에 들어갑니다. 한전은 나주 본사 재난종합상황실에서 전국 열다섯 개 지역본부가 동시에 참여하는 전력수급 비상훈련을 비상근무의 일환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열돔 현상과 태풍 북상, 태양광 발전 저하 등 가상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진행됐습니다. 한전은 특히 지난 사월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벌어진 대정전 사고처럼 전력망의 순간적 전압 강하가 발생하는 상황을 가정한 뒤 위기에 대응하는 조치 사항을 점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유럽도 섭씨 사십 도를 넘는 폭염이 확산하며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와 프랑스에서는 유명 관광지와 공항이 각각 폐쇄됐고 폴란드는 강물이 말라붙는 전례 없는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조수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그리스의 대표적 유적지 아크로폴리스에서 관광객들이 잇따라 퇴장합니다. 사십 도를 넘어선 폭염이 기승을 부리자 햇볕이 가장 뜨거운 오후 시간대에 출입이 금지된 겁니다. 그리스 당국은 야외 노동자들에게는 강제 휴무를 명령하는 등 예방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We actually saw one man up there who had passed out because of the heat, and they had to get the medics in. So, yeah, it's very, very hot at the moment.
스페인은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여전히 사십 도에 육박하는 무더위가 꺾이지 않고 있고 프랑스 남부 지역에는 산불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부 고속도로 통행이 한때 중단되는가 하면 마르세유 공항이 폐쇄돼 항공편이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세르비아에서도 하루 동안 이백여 건의 산불이 발생해 사상자가 속출했습니다. 폴란드는 극심한 가뭄에 최대 강인 비스툴라 강 수위가 기록적인 수준으로 낮아지는 등 강물이 말라붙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Ogólnie niskie stany wody na rzekach i też wysoka temperatura, która się wtedy pojawia, to może być problematyczne w dłuższej perspektywie czasowej, jeżeli chodzi o elektrownię.
초여름부터 서유럽을 강타한 폭염이 이제 중부와 동남부로 확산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시월까지 더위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예년보다 더운 유월을 보낸 이곳 영국도 이번 주 후반 기온이 다시 삼십 도가 넘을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런던에서 YTN 조수연입니다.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먹고 걸리는 감염병 환자가 최근 한 달 새 두 배 가까이 늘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국 이백 병상 이상 병원급 의료기관 이백십 곳이 참여하는 장관 감염증 표본 감시 결과 살모넬라균 감염증 환자는 유월 첫 주 예순여섯 명에서 넷째 주 백이십칠 명으로 구십이 점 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계란액을 장시간 상온에 방치한 뒤 섭취하거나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계란을 만진 후 손을 씻지 않아 감염될 수 있습니다. 같은 기간 캄필로박터균 감염증 환자도 쉰여덟 명에서 백이십팔 명으로 이 점 이 배 증가했습니다. 캄필로박터균은 생닭 표면 등에 묻어있을 수 있어 조리 도중 교차 오염을 유발합니다.
중국의 한 유치원에서 이백 명 넘는 어린이들이 집단 납 중독 증세를 보였습니다. 당국 조사 결과 아이들이 먹는 급식에 색깔을 내려고 식용 금지 물감을 섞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입니다.
이와 잇몸이 새까맣게 변하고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새치가 나기도 합니다. 중국 간수성 텐수이시의 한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에게서 나타난 증상입니다. 부쩍 짜증이 늘고 복통이나 메스꺼움을 호소해 동네 병원을 찾았지만 큰 문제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증상이 나빠져 대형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심각한 납 중독이었습니다. 중국 보건기준 혈중 정상 납 농도의 너댓 배를 초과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因为我们班的话，我了解了一下，呃，最低的都要三百以上，呃，最高的是有五百多。
현지 당국이 뒤늦게 조사에 나섰고 전체 유치원생 이백오십일 명 가운데 이백삼십삼 명이 납 중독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치원 급식 재료 표본에선 중국 식품안전기준에 이천 배가 넘는 납이 검출됐습니다. 주방 씨씨티비를 열어봤더니 아이들에게 줄 떡에 색깔을 내려고 물감을 섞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증거로 압수된 물감 포장엔 식용 불가라고 분명히 표시돼 있었습니다.
根据我这个病人看，起码是三个月左右。如果要是去年就开始这样接触到铅了，那么这个叫可能要五个疗程以上。
납중독은 어린이들의 신체 발육에 지장을 주는 건 물론 뇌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국 공안은 유치원 원장과 투자자 등 여덟 명을 붙잡아 책임을 추궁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이 한국인 면역 유전자에 특화된 분석 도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이를 활용해 자가 면역 질환인 루푸스의 발병에 관여하는 핵심 유전자를 규명했습니다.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과 경희대 김광우 교수, 한양대 배상철 교수 공동연구팀은 한국인 천오백삼십칠 명의 유전 정보를 바탕으로 면역과 관련된 에이치엘에이 유전자와 씨포 유전자를 동시에 분석할 수 있는 도구를 개발했고, 이를 통해 씨포 유전자가 루푸스 발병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이 분석 도구를 활용해 살펴본 결과 한국인 중 약 칠 퍼센트는 씨포 유전자가 부족했는데 이들은 루푸스에 걸릴 위험이 일 점 사 배 높았고 씨포 유전자가 하나 늘어날 때마다 발병 위험이 약 삼십일 퍼센트 줄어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한국인 면역 유전자 참조 패널 기반 분석 도구는 보건의료연구자원 정보센터를 통해 국내 연구자들이 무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에이아이 과학자 상위 백 명 중 쉰 명이 중국의 연구소나 기업에서 근무하는 중국인이고 이 백 명 안에 든 미국 내 에이아이 과학자 스무 명 중 절반도 중국계로 분류됐다고 홍콩 일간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이 결과는 유엔 산업개발기구 산하 중국투자진흥사무소와 중국 선전 기반 기술기업 둥비의 자료를 토대로 분석한 것으로 분석 대상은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연구자 약 이십만 명의 주요 학술 논문 구만 육천여 편입니다. 논문 인용 횟수 등을 기준으로 영향력을 평가해 추려진 세계 에이아이 과학자 상위 백 명이 지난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학회에서 발표됐는데 이들의 순위는 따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또 메타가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에서 중국 출신 에이아이 전문가 최소 다섯 명을 데려갔다고 월스트리트 저널과 정보통신 매체 디인포메이션이 최근 보도했습니다. 우리나라에 관세 폭탄을 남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번엔 한국이 자국 방위비를 스스로 부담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주한미군 규모를 또 부풀려 말하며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사조 원 가까운 돈을 미군 주둔 비용으로 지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워싱턴 권중기 특파원입니다.
Perceived, I don't know if they're enemies, perceived other things far more important than that.
트럼프 집권 이 기 육 개월을 맞아 열린 내각회의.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모든 나라가 미국에 부당한 관세를 부과할 동안 미국은 당하기만 했다며 돌연 주한미군 얘기를 꺼냈습니다.
Great help from now. Saying it came from Russia, but it actually came from that much. Doing the word great.
미국이 한국을 재건하고 미군을 주둔시켰지만 너무 적은 비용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Never been anything like it. They watched every minute of it. They watched. It was. We supply the military to many very successful countries. I mean, South Korea is making a lot of money, and they're very good. They're very good, but, you know, they should be paying for their own military.
그러면서 한국이 백억 달러, 우리 돈 십삼조 칠천억 원을 방위비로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방위비의 열 배 가까운 규모입니다.
You know, I said to South Korea, as an example, you know, we give you free military, essentially, very little. And uh, I think you should pay us ten billion dollars a year.
실제 이만 팔천 명가량인 주한미군 규모를 사만 오천 명으로 부풀려 말하며 인상하기로 했던 방위비를 바이든 행정부가 깎아줬다는 주장도 반복했습니다.
You know what Biden did? He, they probably went to him and they said, listen, Trump treated us terribly, and we shouldn't be paying anything. And he cut it down to nothing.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언급하는 도중에 주한미군 방위비 얘기를 꺼낸 건 관세 협상에서 미국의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의도로 읽힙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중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는 팔월 일일부터 부과된다며 더 이상의 유예 연장은 없을 거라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대미 수출 이 위인 반도체에 대한 품목별 관세도 이르면 이달 말 발표할 전망입니다. 워싱턴 홍상희 특파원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등의 서한을 보내 상호관세 부과를 팔월 일일까지 유예한 트럼프 대통령. 이제 유예 연장은 더 없을 거라고 못 박았습니다.
We're gonna give people about a year, a year and a half to come in, and after what they're getting it done at the right price.
팔월 일일부터 관세를 부과할 거라며 이 날짜는 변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It's always been August first, that's when we're paying it. A statement was put out today, and I put it out just to make it clear. It, it wasn't a change, it was August first.
하루 전 마음에 드는 제안이 오면 팔월 일일 관세 부과일도 조정할 수 있다고 한 말을 바꾼 겁니다.
You don't want to have one doing the wire and one doing
우리나라의 대미 수출품 이 위인 반도체를 포함한 추가 관세 부과 계획도 예고했습니다.
the... But they were all here now, they all left, they went to other places because we allowed. And so we're gonna be announcing pharmaceuticals, chips, uh, and various couple of other things. You know.
관세율과 부과 시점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는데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은 반도체는 이르면 이달 말 조사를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달 말 반도체 관세 부과 계획을 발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구리 오십 퍼센트, 의약품엔 이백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예고했습니다. 구리에 대한 관세는 이달 말이나 팔월 일일에 발효할 것으로 보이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 의약품을 만들 시간을 최대 일 년 반 정도 준 뒤 이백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자동차와 부품에 부과되고 있는 이십오 퍼센트 품목별 관세에 이어 반도체 관세까지 부과될 경우 대미 수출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협상팀의 어깨도 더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홍상입니다.
은행을 포함한 모든 금융권 가계대출이 지난달에만 육조 원 넘게 늘어나며 올해 들어 가장 큰 오름폭을 기록했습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공개한 가계대출 동향을 보면 지난달 전체 가계대출 증가액은 육조 오천억 원으로 지난해 팔월에 이어 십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이 육조 이천억 원 늘어나며 전체 가계대출 오름폭을 끌어올렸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지난달 은행권 가계대출 잔액도 천백육십일조 오천억 원으로 육조 이천억 원 늘었는데 이 가운데 주택담보대출 증가액은 오조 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지난달 이십칠일 발표된 대출 규제 이후 은행권 주담대 신청액이 감소했지만 그전까지 이루어진 주택 거래와 대출 승인액 등을 볼 때 가계대출 증가 추세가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십사일까지 해지 위약금이 면제되는 SKT 가입자들을 잡기 위해 이동통신사들 사이에서 뜨거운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성 스마트폰 신제품 출시와 오는 이십이일 단통법 폐지까지 겹치면서 이번 달 통신 대전이 벌어질 전망입니다. 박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통신사 대리점 앞에 에스케이티 위약금 면제를 알리는 피켓이 여기저기 붙어 있습니다. 쓰던 기기 그대로 통신사를 바꾸면 현금 칠십만 원을 준다는 문구도 눈에 띕니다. 또 다른 통신사 역시 자극적인 문구로 에스케이티 탈출을 유도합니다. 온라인에는 통신사 변경 시 최신 스마트폰 가격을 칠십만 원 가까이 깎아준다는 가격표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른바 휴대폰 성지에선 올해 초 출시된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이십만 원대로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출고가 백삼십오만 원 기준 백만 원 넘는 보조금이 붙은 셈입니다.
이십오는 얼마나 돼요?
십몇만 원이다. 그거 같아서 이십이만 원이고.
개인정보는 물론 자녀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며 에스케이티 가입자들의 공포심을 자극하는 영업용 대본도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에스케이텔레콤이 위약금 면제를 발표한 뒤 통신사 간 경쟁이 과열되면서 뺏고 뺏기는 가입자 쟁탈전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위약금 부담을 덜게 된 에스케이티 가입자 이만 팔천여 명이 사흘 새 케이티와 엘지 유플러스로 향했습니다. 반면 보상정책과 보조금 맞대응에 에스케이티로 가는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매번 통신사 혈전이 펼쳐지는 삼성전자의 신제품 출시가 임박한 데다 오는 이십이일에는 십여 년간 보조금을 틀어막았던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도 사라집니다. 과도한 경쟁 조짐이 나타나자 방송통신위원회는 이통 삼 사를 소집해 허위 과장 광고와 불법 행위 등에 대한 실태를 점검하고 있다면서 단속에 나섰습니다. 오랜 기간 순위 변동이 없던 이동통신 시장이 격변기를 맞으면서 가입자를 늘리려는 통신 삼 사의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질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박견입니다.
국내 주요 기업의 전체 매출액 대비 정보보호 투자액 비중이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 데이터 연구소 씨이오 스코어가 정보보호 공시 종합 포털에 최근 삼 년 연속 공시한 오백팔십오 개 기업의 투자 현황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정보보호 부문 투자액은 이조 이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이들 기업의 전체 매출액 천칠백팔십칠조 원의 영 점 일삼 퍼센트 수준으로 최근 삼 년 동안 영 점 일 퍼센트대에 그쳤습니다. 특히 통신 삼 사의 아이티 투자액 대비 정보보호 투자 비중을 보면 최근 유심 해킹 사태를 겪은 에스케이텔레콤이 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낮았고 케이티는 육 점 삼 퍼센트, 엘지유플러스는 칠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정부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을 사칭한 스미싱과 보이스피싱 피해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기획재정부는 소비 쿠폰 관련 안내 문자에 유알엘이 포함될 경우 백 퍼센트 사기라며 절대 클릭하지 말고 즉시 삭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정부나 카드사는 개인정보를 직접 요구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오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국민비서 홈페이지 등 공식 채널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의심스러운 문자는 즉시 일일이나 일일팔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인천 맨홀에서 노동자가 숨진 사고와 관련해 가스 중독이 원인으로 추정된다는 국과수 소견이 나왔습니다. 경찰은 하청의 하청, 이른바 삼중 하청으로 안전관리가 부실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병방동 맨홀에서 작업하던 노동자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심정지 상태로 구조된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열두 명 규모의 전담 수사팀을 꾸렸습니다. 먼저 사고를 목격한 노동자들을 불러 진술을 확보하고 발주처와 하청업체들을 상대로 소환 조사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실종 하루 만에 숨진 채 발견된 오십 대 남성 A씨에 대한 부검도 진행했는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가스 중독이 사망 원인으로 추정된다는 일 차 구두 소견을 전달했습니다. 경찰은 작업 전에 맨홀 내부의 가스 농도를 측정하지 않았다는 현장 노동자들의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맨홀 같은 밀폐 공간에서 작업할 때는 사전에 산소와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해야 합니다. 숨진 A씨는 하수처리장에서 발견됐을 당시 산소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경찰은 하청의 하청, 이른바 삼중 하청 구조에서 안전관리 감독이 부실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발주처 동의 없이 하도급을 주지 못하도록 한 계약 조건에도 인천환경공단과 계약한 원청업체는 다른 업체에 하도급을 줬고 이 업체는 또 다른 업체에 다시 하도급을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불법적인 하도급 계약이 있었는지 조사하고 안전관리 주체를 특정한 뒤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를 적용할지 검토할 방침입니다. 고용노동부도 관련 업체들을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법 적용 대상으로 보고 있다며 수사를 통해 명확한 사고 원인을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TN 이현정입니다.
최근 한 달 사이 오염된 물과 음식으로 인한 환자가 두 배 가까이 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세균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인 만큼 식중독 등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작은 위생수칙도 꼼꼼하게 지켜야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